뭐 먹지? <laughs> 저 원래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왜 이러지? 이거 봐봐요. 열심히 또 만들었군. <laughs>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를 안 하고 있었으면은 제가 구독자 애칭 정하고 싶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몇 개 알려준 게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집순이의 세계여행 세나입니다. 저는 지금 부모님 집에 와 있고요. 어, 여기가 <laughs> 부모님 집에 제 방입니다. 아직 다행히 제 방을 남겨두셨군요. 저희 집이 얼마 전에 이사를 해가지고 집이 조금 깨끗한 편입니다. 아, 그치만 제 방은 더럽죠? <laughs> 이제 저는 밤 늦게까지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일어났어요. 지금 한 열한 시쯤 됐거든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어제 새벽에 영상 편집을 마치고 새벽에 업로드를 하고 이제 저는 아점, 아점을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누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 너무 새벽에 업로드했죠? 아, 새벽에 업로드하는 사람 거의 없는데 어떤 유튜버가 이렇게 새벽에 업로드를 할까요? 다음부터는 제가 예약 같은 거 잘 안 걸어놓고 완성되자마자 올리는 편이기 때문에 자꾸 새벽에 올리게 되네요. 그래도 막 새벽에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좀 있고 행복합니다. 이제 밥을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뭐 먹지? 여기가 저희 주방인데요. 정말 깨끗하죠? 먹을 게 없네. 저는 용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마트 갈 때 몰래 하나씩 넣습니다. <laughs> 국내에서 먹기에 너무 비싼데 용과 깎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앞뒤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약간 오렌지 까듯이 칼집을 내줍니다. <laughs> 저 원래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왜 이러지? 카메라 앞이라 긴장했나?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고 이렇게 차라랑. 아, 차가워. <laughs> 이렇게 벗겨줍니다. 아, 손 시려. 아, 너무 예쁘게 생겼어. 정말 귀엽죠? 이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짜잔! 이렇게 정말 뽀얗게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용과를 자르시면 됩니다. 옆에는 엄마가 간단하게 아침으로 먹으라고 잘라준 과일이랑 미숫가루랑 같이 아침을 먹겠습니다. 음, 음. 저희 집 식구들이 저 빼고 다 용과를 싫어해요. 아무 맛도 안 난대요. 근데 저는 용과가 약간 시원하고 엄청 달달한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막 안에 씨도 씹히고 동남아 같은 데 가면은 이 용과가 안에가 되게 자주빛으로 돼 있거든요. 그게 훨씬 더 맛있긴 한데 저는 이것도 만족합니다. 음, 고구마.
건강해지고 있는 기분이고. 음, 고구마 왜 이렇게 맛있어? 저는 일단 오늘 재생 목록 좀 정리 좀 하고 다른 분들 유튜버도 구경합니다. 여행 유튜버들 많이 봐요. 재밌어요. <laughs> 제 유튜브 시작한 것도 여행 유튜버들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작한 거라 유튜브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제 채널에 있는 영상들인데 이렇게 화면 보고 있으면 와, 내가 이렇게나 영상을 많이 만들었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 들면서 좀 뿌듯하고 열심히 또 만들었군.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유튜브 시작해보세요. 재미, 재밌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봐주시고 댓글로 피드백도 해주시니까 재밌습니다. 저도 유튜브 시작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사실 좀 오래됐죠. 생각보다 영상은 많이 없거든요. 한 만 개 정도 있긴 한데 왜 이렇게 적었냐면 제가 한, 한 달에 한 번씩 <laughs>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 시베리아 횡단열차 영상이 한번 이렇게 뜨게 돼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버 생활도 하고 있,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언제 어떤 영상이 터질지 모르니까 한번 채널을 미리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만약 유튜브를 안 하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되지도 않았겠죠. 유튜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생한 에피소드를 여러분들께 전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아, 그 저 라이브 할 때 저 구독자 애칭 정하고 싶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몇 개 뭐 하자고 이렇게 알려준 게 있거든요. 첫 번째 세입자예요. 세입자. 약간 세나 마음에 입주한 사람들? <laughs> 약간 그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내 마음속에 저장 약간 막 이런 것 같이? 이러면서 제가 이제 세대주. <laughs> 그래서 세입자님들, 세입이들 아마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라이브 할 때 막 엄청 많이 던져줬거든요. 막 뭐 하자 뭐 하자 막 새내기도 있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또 두 번째로는 세코미들. 세코미들 약 그 업체 세콤 있잖아요. 그거 할 때 그 세콤 해가지고 세나를 지키는 사람들 약간 이런 건데 제가 지켜드려야 되는데 세코미. 근데 약간 이게 어감이 좀 귀엽잖아요, 세코미. 근데 이게 다양한 연령대도 있는데 세코미라고 하면은 조금 어, 부담스러워 하시려나? 근데 뭐 세입이나 세콤이나 세입이, 세입이, <laughs> 세입이 뭔가 새로운 애칭 같은 게 있다면은 함께 정해봅시다. 사실 일, 이 번 말고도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에는 저의 자취방 영상도 함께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자취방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순이 세나의 모습을 약간 맛보기로 보여드렸는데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